Too many days in the darkness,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.
안녕하세요. 돈따라 길따라입니다. 2023년도 1월 2일 오늘 일 시작합니다.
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, but I swear I'll never give up the fight. I see you broken and beat,
네, 첫 콜 하나 잡았는데요. 로지를 잡았고요. 길동 가는 콜입니다. 3만원입니다. 조금 약하지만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가 아닙니다. 뜨면 가야 되는 그런 분위기죠. 여기 북부지검에서 첫 콜이 떴는데요. 자, 여기서 출발해서 길동사거리까지 한 30분이면 도착하겠네요. 자, 그러면 첫 콜 시작하겠습니다.
We are born again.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.
네, 9시 40분 저녁이 길동사거리 근처에 있는 우성아파트 쪽이죠. 이쪽에 이제 손님 내려드릴 거고요. 2023년도 첫 콜 팁 하나 받았습니다. 5,000원입니다. 뭔가 이렇게 올해는 팁을 많이 받을 것 같은 느낌? <laughs> 예, 저는 여기서 길동사거리에서 좀 대기하고요. 이쪽에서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빨리 두 번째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네, 곧바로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인천 당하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뭐 콜을 지연할 필요도 없고요. 그냥 괜찮다 싶으면은 그냥 자꾸 이동합니다. 이게 새해가 들어와서 원래 콜이 없기로 유명하잖아요, 새해는. 그런데 이런 거 정도는 그냥 잡고 이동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평상시에는 잘 안 가던 강가지만은 짤 없습니다. 이런 거 안 가면 안 돼요. 자, 저는 인천 당하동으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
네, 10시 55분 저녁이 당하동에 도착했고요. 완정역 쪽으로 좀 이동을 해서 그쪽에서 한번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에서 이제 김포나 아니면 고양시 이런 쪽으로도 이제 콜이 좀 뜨는 곳이니까요. 일단 여기는 탈출하고 봐야 돼요. 탈출하고. 완정역에서도 이제 지금 콜이 저쪽에서 좀 뜨고 있거든요. 뜨고 있는데 좀 단가가 좀 맞으면 좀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여기 완정역까지 걸어오다가 여기 앞에서 마포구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단가는 24,000포인트인데, 사실 뭐 이 단가면은 움직이시는 분도 계시고 또 움직이지 않는 분도 계시죠. 근데 일단은 좀 나가서 마포 쪽으로 나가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콜을 잡고 이동하는 게 시간적으로도 좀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새해라서 뭐 특별히 콜 단가들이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높게 책정이 돼서 이렇게 올라오진 않아요. 요 정도면은 가십시오라고 하는 이런 분위기예요. 그러니까 이 콜도 그냥 넘기면 그냥 잡히죠. 그러니까 단가가 올라갈 수가 없는 분위기죠. 그래서 분위기가 분위기인 것만큼 요거 그냥 자꾸 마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왜 이렇게 춥죠? 아, 이따 더 추울 텐데 빨리빨리 콜 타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마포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1시 지금 42분이고요. 운행 시간은 여기까지 오는데 26분 정도 걸렸습니다. 그 청라 인천공항 가는 그 자동차 전용도로 있죠? 그쪽으로 해서 오니까 금방 왔고요. 여기 지금 망원동 이쪽인데 저쪽 강변 쪽으로는 저기 그 상가들이 다 닫았어요. 닫아가지고 원래 이제 그쪽에서 이제 콜이 많이 뜨는데 여기서 좀 이렇게 저 합정동 쪽으로 좀 나가야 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쪽으로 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 그래서 슬슬 걸어가면서 한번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2시 지금 현재 3분이거든요. 어떤 콜을 잡았냐면 이제 별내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별내동 가는 콜인데 이 콜이 좀 별내동에서 좀 구석진데요. 그 푸르지오 있는 쪽인데 그쪽이 이제 위치가 좀 안 좋아요. 안 좋은데 그쪽에서 콜이 안 뜨면 의정부로 넘어가는 버스가 있습니다. 그쪽에 1-1번인가?
그쪽 가는 버스가 있을 거예요. 지금 늦게까지 있으니까 그 버스를 타고 콜이 없으면은 의정부 용현동이나 심곡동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. 왜 이 콜을 잡았냐면 지금 콜이 없어요. 콜이 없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잡고 이동하는 게 오늘은 콜을 타는 방법인 것 같아요. 이게 뭐 위치 따지고 뭐 하고 하면은 콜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냥 계속 지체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건 잡았습니다. 이거 전동휠 탈 때 가는 코스인데 지금 거꾸로 됐네요. 자, 저는 빨리 별내동으로 넘어갈게요. 좀 거리가 좀 돼서요. 800m. 800m. 아, 진짜 이거 전동휠이면 그냥 밥인데 밥. 거리가. 아, 자, 그럼 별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12시 55분 저는 여기 별내동에 도착했습니다. 끝자락이에요. 별내동에서요. 아, 이게 여기 쪽에 버스가 있는 줄 알았더니 지금 버스가 없네요. 아, 제가 잘못 파악했네요. 아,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없으면 뭐 슬슬 걸어가면서 기사님 한 분 계시면 같이 뭐 택시 타고 나가도 상관없고요. 뭐 여기 별내동은 그래도 뭐 저희 쪽 동네하고 가까운 쪽이니까 오늘 딱 목표치 하면은 그냥 퇴근하려고 일단 이쪽으로 좀 잡았습니다. 여기가 그 푸르지오하고 그리고 남강호수 있는 쪽인데 저희 별내 하우스토리요. 여기인데 여기도 가끔 이렇게 콜이 떠요. 여기가 콜 대기하다 보면 이쪽 위주로. 이쪽은 기사님들이 없기 때문에 콜을 또 잡을 수도 있긴 있어요. 한번 뜨면. 여기서 일단 뭐 기사님 한 분하고 간다든지, 여기 또 차도 이렇게 막 들어오면 대리 운전으로 또 들어오시는 분도 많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막콜 하나로 끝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콜 잡고 한번 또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여기 수락산역에서 이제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. 그 아까 전에 그 별내동에서 우리 기사님들하고 같이 그 태릉 입구역으로 이제 택시에서 나왔고요. 거기서 빨간 버스 3100번 타고 수락산역에서 내리고 이제 복귀하는 겁니다. 오늘은 제가 첫 콜이 9시에 첫 콜이었으니까 여기 수락산역에 도착하니까 이제 2시거든요. 그래서 한 5시간 정도 이제 근무를 했습니다. 근무를 했고요. 좀 근무 시간을 더 늘려서 일을 하려고 했는데 콜이 아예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없어요. 그 평일 이제 콜이 없어도 그래도 이제 사방팔방 콜은 뜨잖아요. <laughs> 오늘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 없습니다. 새해는 역시 콜이 없다. 콜이 없습니다. 뭐 이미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그래도 오늘 그냥 몸 풀었다고 생각하고 좀 일을 나왔거든요. 뭐 기대도 안 하고 나왔고 어떤 목표도 정하지도 않았고 그냥 오늘은 좀 움직이자 어떤 이런 마음으로 좀 일을 했습니다. 오늘 매주 화요일마다 있는 날이 있는 그 초보 길잡이 교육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매주 요즘에 한 4분에서 5분 정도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초보 길잡이 교육이 뭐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, 그 초보 길잡이 교육은 이제 대리운전을 시작하시려는 분들, 그리고 대리운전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, 이런 분들을 보다 더 이제 이 일에 있어서 이 업을 하는 데 있어서 더 매출을 올려드리는 어떤 그런 교육입니다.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아는 것보다 미리 이제 가르쳐 드려서 그렇게 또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어떤 하는 교육인데, 우리 초보 기사님들은 한번 이제 문자 한번 주시면 제가 전화 연락을 해드리니까 한번 신청해 주십시오. 그래서 2023년도는 그래도 우리의 삶이 좀 뭔가 더 나은 삶이 되도록 또 그런 기회가 되도록 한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또 많이 좀 추워진 것 같아요. 새벽이 되니까 더 추워졌고, 한 뭐 내일이면은 날씨가 조금 풀리는데, 좀 풀려서 계속 제가 그동안 이제 전동휠을 두고 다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동휠을 탈 때가 됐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 콜이 없어요. 콜이 없으니까 전동휠이라도 타고 좀 매출을 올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 그래서 날씨가 좀 풀리면 전 전동휠 가지고 또 일을 해야죠. 또 제가 이제 또 걸어 다니니까 또 전동휠을 안 타고 일하니까 <laughs> 또 궁금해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전동휠을 타고 다니는 기사죠. 기사니까 좀 날씨가 조금 이제 풀리면 또 가지고 나와서 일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좀 카메라 두 대를 갖고 일을 나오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좀 힘들어요. 힘들어서 날씨가 풀리면 좀 카메라 두 대를 이용해서 또 보다 더 좋은 영상을 편집을 해서 우리 또 구독자님들에게, 우리 기사님들에게 또 영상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돈 따라 길 따라 오늘 들어가서 푹 쉬고, 푹 쉬죠? 아니, 잠 자고, 그 다음에 초보 길잡이 교육하고 또 화요일날 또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기사님들 오늘 수고하시고요. 꼭 복귀콜 잡고 퇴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